네, 삼 회 초 가도, 가동초 공격입니다. 네, 이 대 영으로 이수초가 앞서가고 있고요. 투수로 여전히 정주환 선수가 잘 나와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야, 스트라이크. 일곱 타자 연속 초구 스트라이크. 아, 아주 좋은 모습, 공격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다섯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고 있죠. 타격! 아, 그렇죠. 일 호 평범한 땅볼. 송구 아웃. 일 호 땅볼 아웃. 오늘 경기뿐만 아니라 내일도 있고 계속 경기가 결승까지 있기 때문에 정주환 선수 좀 체력적으로 아껴야 되기 때문에 빠른 승부를 하는 게 점수도 앞서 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가동초도 오 학년이니까 빠른 승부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예, 초구 높은 볼이었는데 속아주네요. 초구 스트라이크. 여덟 타자 연속 스트라이크. 야. 아, 이번엔 한가운데 들어간 스트라이크. 예, 투 스트라이크 노볼. 두, 아, 그쵸! 삼진, 삼 구 삼진 잡아냅니다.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삼진 여섯 개째. 네, 이제 투아웃에 주자 없고요. 요 한 타자만 상대하면은 정주환 선수 자기 몫을 아주 훌륭하게 최고의 모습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. 네, 초구 역시 스트라이크. 아홉 타자 상대하면서 아홉 타자 전부 초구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. 야, 대단한 모습이에요. 헛스윙! 아, 뭐 배트에 전혀 뭐 맞지를 못합니다. 지금 그나마 배트에 맞힌 게 지금 두 개예요. 네, 첫 타자 일 루 파울플라이로 죽었고, 좀 전에 삼 회 첫 타자 이 루 땅볼로 죽었고, 배트 안에, 어, 그라운드 안에 들어온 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맘 놓고 한번 찔러봤는데, 야, 약간 낮았다고 봅니다. 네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삼진! 네, 정주환 선수 최고의 투구를 마치고 내려갑니다. 아, 정주환 선수 훌륭해요.